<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성이 엄청 많이 떨어진대요. 그래가지고
미안해.
네, 난리가 났어요. 별을 보러 갈 거여서 시간이지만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
오늘 게스트가 있어요. 다른 목소리가 또 출연할 거예요.
연하게라고 하면 커피를 좀 덜 넣어드리고.
오늘 가는 곳은 신리성지라는 곳인데 여기가 늦은 시간이라서 그런지 진짜 어두웠어요. 가로등이 켜진 건 예쁜데 왠지 썰렁한 이 기분 쎄하다. 뭔가 우리밖에 없는 기분이고 뿌연 것 같기도 하고 별 엄청 많이 보인다는데 가는 사람이 많은 줄 알았는데 우리밖에 없나 봐요.
나도 번 와봤는데 안 나온다. 무서워.
아니, 근데
불 꺼봐봐. 이거. 불 꺼봐. 응. 이거? 어, 언니 다 꺼야 돼. 하나도 안 나와?
응.
저기 끝에도 하나 있네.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별이 안 보이는데 지금 정중앙에 보이는 별 있죠? 제가 쳐다보고 있을 때는 주변에 빛이 길게 퍼져서 UFO인가 싶은 거예요. 혼자 유독 너무 밝았다가 다시 빛이 줄어들었다가 거기다 주변에 아무도 없이 우리만 있으니까 더 무섭기도 하고 근데 궁금하니까 보고는 싶고 그래서 40분을 넘게 쳐다봤어요.
어떡해? 안 꺼져. 신기하네, 저거.
진짜 이상하다.
그러니까 끝에 진짜 번지는 불이, 불빛이 번지는 것처럼 막.
응.
그치.
어.
왜냐면 다른 별들은 안 그러잖아요, 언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유독히 불빛이 밝고,
걔만 저래. 뭐지?
언니 움직인다.
그치, 움직이는 것 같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데요? 그랬다고 합니다. 네, 여튼 UFO인지 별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별 구경은 실컷 하다가 왔어요. 이번 영상은 어두운 화면이 많아서 제가 수면에 도움이 되시도록 귀뚜라미 소리를 함께 넣었는데요. 이제 핸드폰을 내려놓고 잠에 들 준비를 해볼까요?
이제 자막은 안 나오고 나지막한 제 목소리만 나올 거예요. 아무래도 스크립트는 있어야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썼던 글 몇 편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 쫓기는 꿈이나 무언가를 잃어버려 찾는 꿈을 자주 꾼다. 그러다 문득 어스름한 푸른빛도 돌지 않는 깜깜한 새벽녘에 눈을 뜨게 되면 날이 밝아올 때까지 잠 못 들거나 아침 모닝콜을 꺼놓고 음악을 듣는다. 어차피 잠 못 들 나를 아니까. 이 새벽이 길다. 너를 기다리는 시간처럼. 말갛게 당신의 마음에 물들고 싶었다. 머리로 재고 따지는 것 없이 오롯이 나의 나로. 너와 나 이 문장 하나로 충분한 것처럼. 모르겠다 나도. 사람 마음이란 게 마음대로 되는 거라면 애초부터 누군가는 사랑에 빠질 일도 생기지 않았을 테고 누군가는 사랑이 식어 이별을 고할 일도 없이 모두가 해피엔딩이겠지. 너를 가득 채우길 바랐던 나의 바람과는 달리 어느새 넘쳐 흘러 나를 앗아가고 있었다. 그래서 때때로 불안했고 초조했고 온 마음이 너에게 사로잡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너에게 사랑받는 내가 좋은 걸까? 사랑을 주는 것만큼 받는 사람의 태도도 중요하다. 무엇이든 당연한 것은 없고 늘 그러리라는 보장된 것은 없기 때문에 당신에게 별것 아니었던 가벼운 사랑이 어떤 이에게는 힘들게 연 마음이었을 수 있고 뭐든 관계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해보지 않았다면 애초부터 당신은 가벼운 사람일지도 모른다. 나의 한 문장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느끼겠냐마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냥은 없다는 것이다.
나이가 지긋하시고 미소가 예뻤던 할머님은 삶이 힘들다고 버겁다 투정 부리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추억을 모으고 있는 거란다. 별거 없던 일상의 기억, 누군가를 열렬히 사랑했던 기억, 베개가 젖어들며 잠들었던 슬픈 기억, 입 밖으론 꺼내기도 힘든 아픈 기억, 세상이 밝아지는 행복한 기억, 그리고 무던히도 애썼던 기억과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까지. 추억상자가 꾸역꾸역 다 차올라 넘칠 때쯤이면 기억을 담는 의미로 조용히 상자 뚜껑을 닫고 우리는 세상과 눈을 감는단다. 그러니 추억 꾸러미를 모으는 일을 버겁다고만 생각하지 말으렴. 그 추억들은 결국 너를 한 번 더 살아가게 할 원동력이 될 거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좋은 꿈, 잘 자요. 안녕.